좋은 아침입니다. 네, 사랑에도 편식이 있습니다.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희생이나 헌신으로 그 사랑이 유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에 대한 감사가 없다. 호의가 당연하고 익숙하게 여깁니다. 그것이 깊어지면 내가 타인에게 한눈을 팔아도 사랑의 관계가 지속될 수 있다 착각을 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통해 이스라엘을 세워주시고 세상의 많은 나라 가운데에서 특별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왜 하필 이스라엘인가? 2절 모든 나라 중에서 오직 이스라엘만 알았다. 이 특권으로 이스라엘에게 더 많은 언약의 축복이 주어집니다. 이렇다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인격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정반대로 진행됩니다. 온갖 죄악이 이스라엘을 덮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립니다. 이때 아모스 선지자가 던진 7개의 질문, 원인 없는 결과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심판은 하나님의 변덕이나 신실하신 성품이 바뀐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악임이 분명해졌습니다. 이렇게 경고하는 것 역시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그들은 무감각, 무책임으로 일관합니다. 그들은 사자의 표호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선지자의 예언마저 무시합니다. 이제 유효기간은 만료가 되었고 더 이상의 호의가 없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들이 진실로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처분을 기다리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많은 말씀이 있지만 그 말씀이 나에게 들려지지 않을 때 그것을 가리는 내 삶의 소음이 무엇인지 살펴보아야 됩니다. 내 욕망 안에 있는 이 분출구, 나를 자극하는 목소리로부터 주의 음성을 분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나에게 베풀어주신 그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책임 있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과 결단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